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내일 칠월 십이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이천십팔 중부대학교 항공서비스학 전공 제일 회 학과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정보는 상황에 따라 일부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별로 나누어 캐빈실, 이미지 메이킹실, 안전실습실, 무도장 등 저희 학과의 주요 네 곳을 체험할 예정입니다. 캐빈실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보셨던 식음료 실습과 기내식 실습이 이루어집니다. 안전실습실에서는 이 층 비행기 모형기에서 슬라이드 체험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포토타임도 함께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도실에서는 항공호신술 설명 및 체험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미지 메이킹실에서는 워킹 및 자세 교정, appearance 체크, 면접 인사 연습, 교수님 및 홍보부와 함께하는 입시 상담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캐빈실, 안전실습실, 이미지 메이킹실에서는 직접 교수님께서 지도해 주신다고 합니다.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저희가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평소 저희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즐겨 봐주셨던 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중부대학교가 어떠한 장점이 있는 학교인지 여러 홍보를 통해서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 여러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고 느끼는 것이 낫다는 말처럼 이천십팔 중부대학교 항공서비스학 전공 제일 회 학과체험을 통해서 내가 다녀야 할 학교는 이 학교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고, 또한 남은 입시를 준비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좋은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팔월 삼일날 만나요. 안녕.